오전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저 천안에 있는 수영장에 갈 건데요. 네, 지금 다 수영복을 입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엄마만 준비하면 됩니다.
이 서진티비고요. <laughs>
아, 아니야.
자, 이제 수영, 이제 수영복 다 갈아, 갈아입고 이제 천안에 있는 수영장 삼촌네로 이제 갈 거예요. 오늘 어, 수영장이 많아가지고.
우진아, 이제 또 여기 와.
그래서 지금 엄마, 엄마 아빠 기다리는 중입니다. 음.
이제 나 이제 여기 나가. 아.
날씨가 엄청 덥네요.
승진이.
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는 김도진 티비가 있습니다. 김도진 티비.
나도 거기 해줘. 나도 해줘.
자, 저기는 여기는 이 층입니다. 저는 일 층에 살고요. 여기는 올라오면 이 층이고요. 보여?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